깊은 슬픔은 마음을 죽이고 어둠의 터널 속을 홀로 걷는 마음이란 결국 몸을 무너뜨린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이 저에겐 있었습니다. 잊어야 마땅한 사람을 잊지 못하여 나는 행복하지 못하였어요. 마음은 언제나 홀로 깊은 밤이라 내 웃음은 매일 공허하였지만 괜찮아 라는 말로 주변 사람들은 물론이고 나 자신까지도 속이고 있던 날들. 자꾸 괜찮다고 말하는 걸 보니 사실은 괜찮지 않은 건지도 모르겠어 라고 친구 하나가 말하던 날. 날카로운 지적에 겨우 버티고 있던 마음 무너지고 말아 몸이 많이 아프고 말았습니다. 전화를 받고 온 어머니의 눈은 이미 젖어 있었고 늙으신 어머니의 간호를 받으며 젊은 나는 잠이 들었습니다. 자다 깨면 내 머리 위엔 어머니의 손을 뜨겁게 했던 뜨겁던 이마 서늘하게 식어 이제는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다 싶은 밤이었습니다. 어지러운 꿈에 놀라 눈을 뜨니 새벽 3시. 잠들지 못하고 잠든 딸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는 어머니의 고단한 눈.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기억마저도 보낼 때가 되었다는 것을. 지키지 못한 과거의 사랑 때문에 마땅히 지켜야 할 사람과 사랑, 어리석었던 나의 과거는 물론 아픈 현재와 예측할 수 없는 미래까지 내 곁에 있을 사랑하는 사람을 아프게 할 수 없으니 이제 봄의 바람을 따라 당신을, 당신의 기억마저도 보냅니다. 잘 지내세요. 더 이상 나는 당신을 슬픔이라 부르지 않고 한때 행복으로 기억하겠으니.